최근 한국 방위산업이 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연초 이집트, 아랍에미리트에 이어 최근에는 폴란드와 팔십칠억 육천만 달러 무기 수출 계약을 체결하는 등 치열한 국제 경쟁 속에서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수출 품목에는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천궁 요격미사일 등 주요 전략무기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기 선진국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 조기 납품 능력 등이 더해져 국제 무기 시장에서 K방산이 새롭게 떠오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일본 유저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격파하는 무기, 탄약의 공급원, 그것이 한국. 러시아는 한국의 생산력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무엇을 해도 한국에 패하기 시작한 일본. 별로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아닐 것이다. 사람을 죽이는 무기를 전 세계에 뿌리고 있는 악마의 나라다. 일본제? 안 돼. 일본인이 가난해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까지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원전도 재가동을 기다리고 있는데 더 이상 방치할 여유는 이제 일본에는 없어. 일본은 여러가지 법적인 제한도 있고 무기 수출엔 무리가 있기 때문에 꽤 어렵다. 무기 수출을 포기하고 이제는 관광으로 외화를 벌 수밖에 없다. 십오 년 전 한국제 무기는 품질이 나빴지만 꾸준히 개량을 실시해 성능을 향상하고 있었다. 지금 저렴하고 대량 조달, 커스텀이 가능하기에 인기가 꾸준히 오르고 있다. 한층 더 미국과 유럽이 소량 생산이 가능해져서 주문받기도 쉬워졌다. 한국인의 행동력 굉장하기 때문이다. 자동차 현대도 전 세계에서 팔리고 도요타 이외에는 아시아 넘버원의 판매력이고 다리로 움직여 제품을 판매한다. 일본처럼 경영자들이 관망 경영하는 것과는 다르다. 케이 투 전차를 단기로 대량 납품해주는 나라가 한국밖에 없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중상 정도이고 에프에이 오십은 값싼 물건. 어차피 우린 이미 에프 삼십오를 가지고 있어. 어느 나라도 구입할 수 없는 일본 무기. 잃어버린 십 년, 잃어버린 십 년, 다시 잃어버린 십 년. 수차도 만들 수 없어야 할 한국에 또 져버렸어. 한국은 죽음의 상인, 수만 명의 민간인을 일본 무기가 팔리지 않을 뿐이야. 맞아, 팔리지 않는 것뿐. 성능이 어떨지 모르지만 한국의 무기는 수요가 있는 게 확실하네요. 일본은 수요 전무. 일본은 수십 년 동안 쇄국하고 있기 때문에 국제 경쟁력이 없다. 추격하기에는 지금부터 노력을 해도 수십 년은 더 걸릴 듯. 폴란드가 대량으로 사고 있다. 감정적으로 한국을 내려다보고 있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일본이라고 하는 이름만 남았다. 미국제가 일 순위지만 프랑스 정도의 국가는 한국과 경쟁할 것이다. 러시아는 이번 전쟁으로 수준이 드러났고 한국에게 시장을 빼앗길 것 같아. 수량만이라면 한국이 이미 세계 최대의 수출국이 될지도.
소총으로 구멍이 뚫리는 방탄조끼가 팔리고 있거나 일주일 만에 망가지는 전투화를 팔고 있거나 가끔 움직이지 않게 되는 전차를 팔고 있거나 명중률 영 퍼센트의 자주포가 팔리고 있는 거 아니야? 싸기 때문에 팔린다. 어느 세계에서 살고 있는 거야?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막을 수 있었던 게 최신 무기 때문인데 저급한 무기를 사겠어? 일본은 정말 뒤처져 있네요. 바보 개처럼 짖으면서 꼬리를 푹 숙이고 미국의 바보가 된 상태다. 차라리 미국이 더 귀여워하는 한국적이 나아 보인다. 일본 언론은 해외에 한국 무기 구매 러시와 함께 일본 방위산업이 위험하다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 언론은 최근 순항 중인 한국 방위산업과 지지부진한 자국의 방위산업을 비교하는 기사를 잇따라 내보냈습니다. 일본 최대 일간지인 요미우리 신문과 아사히 신문, 경제주간지인 다이아몬드는 제조업 강국이자 방산 후발주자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는 한일 양국이 맞은 대조적인 상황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해당 기사들에 대해서 일본 넷상에서는 일본 방위산업의 현 상황에 대한 토론까지 열렸습니다. 이 기자의 기사 상당히 읽을 만한 기사를 쓰곤 하지. 세계적으로 보면 한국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일본이 특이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가장 먼저 말할 수 있는 건 무기 수출을 싫어하는 여론의 존재다. 자위대 전 간부 한 사람은 미디어가 무기의 개발이나 수출을 강하게 비판해온 상황이 있다. 일본 학회도 군사 연구는 하지 않는 자세를 유지해왔다라고 말할 정도다. 일본이 본격적으로 무기 수출을 검토하려고 한다면 언론과 전쟁 알레르기에 걸린 사람들의 분노가 불타게 될 게 뻔해서 무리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천십 년 십일월에 북한이 한국령의 대연평도를 포격했을 때 응전했다. 검증해보면 북한 진지에 정확하게 착탄되었는지 등의 문제도 남아있다. 하지만 케이 나인 자주포 내부에 있던 병사가 사망하는 일이 없었고 그 덕분에 견고함이 증명되었다. 해당 기사를 인용하면 일본은 오랫동안 자위대만을 고객으로 한 탓에 방위산업의 구조개혁이나 수출 루트의 개척 거의 진행되지 않고 있다. 무기 수출에 부정적인 일본 여론도 여전하다. 미디어 일부는 미국으로부터 무기를 폭매하지 말라고 주장하지만 일본은 무기를 수출하지 말라고도 호소한다. 모순된 내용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일본의 방위산업은 이러한 여론을 의식한 것 이외에도 수익성 문제도 있어서 방위시장으로부터 후퇴하는 기업이 잇따르고 있다. 한국이 전차를 수출한 터키는 점점 국산화하고 있고 수출도 할 수 있는 나라에서 생산 기술 포함으로 요구가 많을 것이다. 스스로 경쟁력을 기르고 한 번 사면 끝이니깐 미국처럼 차례차례 신병기 투입할 수 있는 나라와 달리 코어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은 한국은 추가적인 판매가 어려울 것이야. 생산 라인을 만드는 것까지 좋겠지만 그 후는 힘들 거야. 넷 우익들에게 아픈 뉴스일지도 모르지만 일본제라든지 서방에서 무기를 필요로 하고 보수 관리할 수 있는 나라는 그렇게 많지 않아. 그런 점에서 한국제 무기는 엘지의 티비라든지 함께 사용이 편리하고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해. 무기 수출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팔고 싶다면 보고 배워야 할 거야. 외국의 무기를 수출하지 못한다면 그 무기는 고액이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다 보면 자위대도 한국제 무기를 사용하게 될 것 같아. 맞습니다. 한국을 배우세요. 점점 일본에 수출해도 오케이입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오히려 반일입니다. K방산의 힘은 수치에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한국 방위산업 수출액은 칠십이억 오천만 달러로 전년대 대비 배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또한 올해는 폴란드 수출 이외에도 말레이시아, 노르웨이, 호주, 이집트 등과 협상도 진행 중이며 국산 무기 수출은 처음으로 연 백억 달러를 넘어 최대 백오십억 달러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계 사 대 방위산업 대국도 가시권에 들어갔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국제방위산업 수출 시장에서 한국의 점유율이 세계 팔 위였습니다. 하지만 일 위부터 삼 위까지인 미국과 러시아, 프랑스를 제외하고 사 위부터 팔 위까지는 큰 차이가 없으며 현재 추진 중인 수출 계약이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조만간 세계 사 위에 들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 정부도 K방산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총력 지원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강운호 전 방위사업청장은 최근 수출 호조는 다양한 악조건 중에서도 방위산업 기업이 끊임없이 기술 개발에 주력해온 결과라며 해외 시장 평가도 매우 높은 만큼 이대로 가면 연 이백억 달러 수출도 멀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방산 수출과 대비되는 일본 방산에 대한 뉴스였습니다.